짠. 어, 윤 대통령 외교는 잘했다니까. 여야는 왜 우리나라 대통령형을 보냐고. 아, 대통령이 외국 가서 실수했어도 덮어야 돼.
예. 어, 그 이번에 말 실수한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덮어야 돼. 아, 말 실수를 했든 뭘 했든 우리는 그걸 덮어야 돼. 아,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 대통령 편을 들어야지. 이게 말이 되냐?
네.
너 왜 그런 거짓말 하냐 이래야지.
어,
명확하지도 않아. 우리가 암만 들어봐도 윤 대통령이 욕 안 했어. 정상적으로 외무부 장관이나 옆에 측근들이 있는데 할 수 있는 말이야.
예.
무슨 말인지 알겠어?
국회에서 통과 안 시켜주면은 뭐 문제가 되는 거니까.
음. 어, 그래.
음.
그런 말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 어, 근데 그 우리 팬, 대통령 편을 들어야지. 그 말을 전 세계에다가 우리 대통령이 실수했다 이런 말 하면 되나?
외교에 문제도 생기죠, 그러면.
외교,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대통령을 핑계 삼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외교 문제를 미국하고 사이를 벌어지게 하는 행위를 하고 앉아있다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대통령이 뭐 말을 어떻게 잘못 안 해도 그걸 수정해서 우리가 덮어줘야지.
네.
어, 한국 사람이 한국 대통령이 얼마 그럼 미국에서 어머 진짜 우리나라를 비방했나? 이러면 한미 혈맹이 동맹이 깨진단 말이야.
음, 네.
이거는 무슨 간첩들이 하는 일이잖아.
네.
그래서 우리는 대통령이 순방외교는 백 점이야.
음,
아니, 미 영국 여왕이 말이야. 전 세계를 식민지화했던 사람이야.
네.
그 사람 죽었는데 뭐 선착순 가야 되나?
아, 그- 그런 관점 처음이네요.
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다니까.
어,
늦게 가고, 어디 뭐, 이백 개 국가들이 막 선착순 가야지.
오,
요러고 앉아 있어요. 그 윤 대통령은 천천히.
어,
<laughs> 대한민국 대통령다운 데가 있다니까.
아, 그렇네.
아, 뭐, 영국 식민지나 만들고, 뭐, 중국.
어,
<laughs> 야, 호주, 지금 카나다도 아직도 식민지야.
아,
어, 그래, 그래.
아, 네.
저 미국도 식민지였고, 중국도 식민지였고.
네.
아, 그 여왕이 죽었는데, 뭐, 우리 동방예의지국의 대통령이 말이야. 거기 가서 사이끼리 해야 되겠냐? 어? 장례식에 갔으면 됐지.
네.
그 시간에 런던에 조문 갔으면 됐지. 못 들어갔지만. 어, 그래, 그래. 그럼 왜 대통령을 비난하냐고.
음,
어떤 면에서는 국격을 지켜준 거야.
음. <laughs> 새로운 해석이십니다.
<laughs> 어, 사대주의적인 발상으로 보면 안 돼.
네.
아무리 우리가 미국의 동맹이고 뭐 중국하고 힘을 합쳐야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나 최저 체면이 있는 거 아니야, 체면이.
예.
어? 강대국이라고 해서 그거 가지고 사이끼리 <laughs> 미리. 야, 뭐 전 세계 대통령들이 그거 가서 줄 서 있으니까 보기 좋냐? 지가 간 게 잘했어, 이래, 지가 간 게.
총재님께서는 특, 독특하신 것 같으세요.
음.
지난 정권 때도 그, 그 정권을 비판 안 하셨고, 이번 정권 때도 또 비판을 안 하셨고,
음. 그럼 비판 안 하지. 왜냐하면 이 정권은 뭔가 그래도 해볼 수 있는 정권들이야. 청와대까지 옮겼어. 그럼 뭔가를 바꿔보겠다는 사람들이잖아.
네.
또 사법고시 출신들이야, 이게.
네. 예.
검찰들이.
예.
그럼 검찰이 한번 개혁해보라 이거야.
어,
좋잖아. 군대들이 개혁해가지고 우리가 잘 살았잖아.
네.
그럼 군인 다음으로는 그래도 검찰이 부정부패를 잡는 집단이잖아. 어, 저 사람들 한번 개혁하게 해봐야지.
네.
왜 검찰이 다 하냐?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거야. 맞아, 맞아.
그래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이 애국자야.
네, 네,
마음속에는 애국심이 있어.
네.
우리만 애국자가 아니란 말이야. 아, 그럼 그 검사들 애국자가 아니냐? 그게 잘못 생각이야.
아, 네.
그 사람들 코리아야, 국적이. 어, 자기 나라 잘 되게 하겠지, 그래, 그래.
음, 네.
어, 아니, 야, 사법고시 붙은 사람들이 뭐, 나라 팔아먹으려고 공부하냐? 아니라니까. 어?
음,
그래도 뭔가 자기의 지조가 뚜렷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사법, 우리나라를 한번 개혁하려면 검찰 같은 조직 두뇌들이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
음,
썩은 데 도려내기.
네, 네,
처음에는 군인이 했고, 그 군인도 칼이야.
네, 네.
검찰도 칼이야. 어, 칼들이 한번 해라.
컴, 예,
경찰은 지팡이. 안내. 안내. 도둑 때리는 몽둥이. 뭐 이런 걸 상징해.
네.
경찰은. 검찰은 칼이야.
아, 그렇습니다.
음. <laughs> 의사와 경찰은 칼이야.
네,
말 안 들으면 잘라, 째매.
네, 네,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한번 강력한 그런 수술이 필요한 대한민국에 검찰 출신 인재들이 한번 나라를 개혁하는 것도 필요해. 음, 그리고 윤 대통령은 굉장한 애처가야. 우리가 볼 때.
예,
애처가야. 왜 저러니까 신뢰할 수가 있단 말이야. 여자를 학대하는 사람들은 못 믿어.
네,
근데 여자한테 잘해주잖아.
네,
응? 그러면 그런 대통령은 국민도 따뜻하게 생각한다고.
음, 네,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어, 알겠어?
하지만 허경영의 공약이 없이는 완전히 타파는 못하겠죠?
어, 그거는 이제 내가 다음에 나타나겠지.
네, 네,
음. 그분들이 좀 잘해놓으면은, 어.
<laughs> 알겠습니다.
어, 또 그분들이 내 공약 가지고 할 수도 있어. 좋은 거는 뽑아가지고, 그지?
네. 아, 공약을 좀 가져갈 수도 있다고 보시나요?
앞으로, 어, 어, 개입할 수가 있어. 아, 내가 군인들 월급 준다고 했더니 윤 대통령이 그때 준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거를 말해놓고 실행을 안 해서 조금 문제가 됐어요.
안, 해, 안 했지만은, 어쨌든 그게 문제가 됐지만, 어, 현실에 부닥치면 또 그게 어려움이 있겠지.
네. 막상 자리에 가보니까 돈이 안 된다는 걸 느끼신 것 같아요.
어, 돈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래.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요. 오늘 인터뷰가 이거 아주 대단한 인터뷰야.
네, 두 가지 아주 큰 얘기 해주셨습니다.
<laughs> 어, 항상 마인드를 제삼의 눈에서 바라봐야 돼. 그 문제에 접근해서는 안 돼.
네, 바깥에서.
바깥에서 봐야 돼. 어, 호랑이하고 싸워서 하는 걸 멀리서 봐야 되는 거야.
음, 알겠습니다.
어, 싸움판에 가서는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이해가지? 어?
네.
어. 그러니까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내 손에 달렸다. 내가 그 싸움의 시기를 조절하고 있어.
<laughs>
미국의 이익도 좀 봐줘야 돼. 음, 러시아의 문제도 있고.
어,
그리고 그걸 조절하고 있는 게 내 이미지야.
알겠습니다.
내가 세계 정치를 하고 있는 거야.
그, 감사합니다. 요거, 요거 그때 만든 거 혹시 보셨었나요?
날 빨리, 어, 봤지?
아, 네.
음, 잘 만들었어. 음. 이거 하나 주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리고 제가 차고 온 거고, 이거는 허경영 이렇게 영어로 써있는 양말이고요.
좋은 양말이에요.
예, 여기 이렇게 안 보일 듯 말 듯 해가지고 이렇게 허경영 팬이 아닌 사람도 신어도 에너지가 들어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음, 잘했네, 잘했네. 잘해놨.
허경영. 자세히 봐야지 보입니다.
어, 잘해놨어.
예, 허동자라고 캐릭터 이름 붙였습니다.
이거 이뻐. 이 캐릭터가 최고야.
아, 예.
어.
이렇게.
야, 이 캐, 잡, 연필 잡아봐. 자, 힘줘. 그게 요 끝에 잡아봐.
네.
아무데나. 얼굴 없는데 똑같아.
오, 네.
어, 똑같다니까.
네.
에너지가 엄청나지.
네.
또 요것만 해놔도 잡아봐.
네.
영어로 해놔도 똑같아.
오, 네.
근데 일반 양말 잡아봐. 일반 양말 잡아봐. 일반 양말은 에너지 없어.
어, 네.
없잖아. 내가 신었어도.
네. <laughs> 네.
이름이 있어야지. 그지?